자, 152페이지입니다. 152페이지 자동사 뒤에 전치사가 필요한 것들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빨리 하셨죠? 1번 저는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Don't care. 여기까지 왔죠? 근데 저는 했는데 나에 대해서 하면 쉽게 about 쓰겠지만 그냥 저는 신경 쓰지 마세요 해도 don't care about me 해야 됩니다. 돈은 신경 쓰지 마세요. Don't care about money. 외모, 당신의 외모는 신경 쓰지 마세요. Don't care about your appearance. 당신의 미래, 장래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Don't care about your future. 뭐 많이 있겠죠. 그 결과는 신경 쓰지 마세요. Don't care about the result. 뭐 시험 결과 of the exam. 뭐 이렇게. 그죠? 자, 2번. 난 저런 종류의 스타일은 좋아하지 않아. Like 써도 되지만 여기서는 care for를 써야 되니까 I don't care for 뭐 that kind of style 이렇게 됩니다. 나는 저런 종류의 음악은 좋아하지 않아. I don't care for that kind of music. 나는 저런 영화는 안 좋아해. I don't care for that kind of movie, film. 뭐 이렇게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누가 이 강아지를 돌보아야 하나요? 돌보다 care for 씁니다. 그죠? 그래서 누가 돌보아야 하나요? 하나요니까 who should care for 뭐 this puppy 이렇게 됐네요. 이 강아지를. 누가 저 애들을 돌봐야 하죠? Who should care for that child? 아이들이면 those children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take care of도 좋아요. 그래서 who should take care of the puppy 이렇게 가도 좋습니다. 자, take care of도 꼭 한번 봐두세요. 됐고. 자, 근데 이 care for가 돌보다, 단순히 돌보다 그러지 말고 좀 뭐뭐에 대해서 이렇게 신경을 써서 이렇게 봐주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사실 이렇게도 쓰거든요. We should, 예를 들어서 we should care for the environment. 우리는 환경을 돌보아야 합니다. 의미 통하죠. 결국 환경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Care for the environment 이렇게 씁니다. 우리는 지구를 돌보아줘야 해요. 결국 지구를 보호해야 해요. 어떻게? Care for를 쓰면 we should care for the earth 이렇게. 자, care for 이렇게 다양한 의미로 쓰일 수 있으니까 자주 쓰겠죠. 자, 4번. 어젯밤에 용꿈이라도 꾼 거냐? 자, 너 꿈 꿨니? Did you dream? Did you dream? 끝났죠? 또는 뭐 did you have a dream 해도 되지만 여기서는 dream을 바로 동사로 봐서 did you dream? 근데 뭐를? 용을 of를 써야 됩니다. Of a dragon, 뭐 last night 이렇게 되겠네요. 자, 뭐 이렇게 나는 뭐뭐를 꿈꾼다. 많겠죠. 나는 이런 나라를 꿈꾼다. I dream of this kind of country. 이렇게. 나는 밝은 미래를 꿈꾼다. 나의 밝은 미래를. I dream of my bright future. 뭐 이렇게. 또 나는 하나된 통일된 한국을 꿈꾼다. 어떻게 할까요? I dream of a united Korea. United가 이게 그런 뜻이 돼요. 뭐 united, 뭐 reunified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뭐 어쨌든 그래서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5번은 넌 한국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냐? 자, 여기서 의견을 물을 때 어떻게 생각하세요 할 때는 how do you think라고 안 하고 what do you think라고 하죠. 그죠? 알아두셔야 됩니다. How를 쓰려면 how do you feel 이렇게 쓰죠. How do you feel? 어떻게 느끼십니까? Think는 what do you think를 씁니다. 그래서 what do you think 뭐에 대해서 of Korean people 또는 Koreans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너 그 콘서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뭔 말입니까? 콘서트 어때서 이렇게 물을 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제가 별표 표시를 해놨죠. 어떻게 생각해 라는 게 how do you think가 아닌 what do you think of를 사용합니다 했는데 그냥 어땠어 라고 물을 때 how was 뭐뭐뭐 해야 되죠. 콘서트 어땠어? How was the concert? 이렇게 됩니다. 근데 콘서트 어땠어를 what으로 쓰면 what do you think를 쓰면 what did you think of the concert 해도 콘서트를 어떻게 생각했니? 결국 어땠니? 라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think of 이렇게 또 다양한 의미가 될 수 있어요. 자, 알아두시고. 자, 6번 갑자기 난 내가 생각났어. 갑자기 suddenly 생각났다. I thought you가 아니라 I thought of you. 난 네 생각이 났어. 널 생각했어. 이 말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7번 그런 식으로 그를 대하는 건 안 좋아. 안 좋아하니까 있잖아. Good 됐네요. 뭐 하는 게 to deal with 뭐를 그를입니까? Him. 뭐 그런 식으로 that, like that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deal with him like that 또는 treat him like that 하셔도 되고 deal with 알아두세요. 한번 해보세요. 그런 식으로 그를 대하는 건 좋지 않아. It's not good to deal with him like that. 자, 이런 식으로 날 대하는 건 좋지 않아. 뭐? It's not good to deal with me like this 이렇게 되겠네요. 자, treat하고 같다 그랬죠? treat. 자, 그리고 8번 이 문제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르겠다. 자, 일단 모르겠다. 가봅시다. I don't know까지 왔죠? 근데 어떻게 다뤄야 할지 여기서 how to 못 쓰시면 안 됩니다. How 원래는 뭡니까? I don't know how I should 또는 how I have to, how I must 이런 거였는데 이렇게 의문사 who, what, which, when, where, why 빼고 how 이런 의문사들 그리고 if 말고 whether 인지 아닌지절 얘들 다음에 주어가 필요 없어서 버릴 수 있으면 동사가 그리고 의무의 의미 그리고 가능의 의미도 가능했죠. 고를 때는 요거를 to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whether to, who to, what to, which to, when to, how to, where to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르겠다니까 I don't know how to deal with 이렇게 하셔야 돼요. 뭐를? 이 문제를 this problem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뭐 굉장히 많을 수 있었는데 자, 나는 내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뤄야 될지 모르겠다. I don't know. I don't know how to deal with my stress가 되겠죠. 자, 나는 내 애들을 어떻게 다뤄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주머니가 하시는 말씀이에요. 뭐 I don't know how to deal with my children. 뭐 이렇게 얼마든지 하실 수 있겠죠. 자, 또 뭐 나의 그런 기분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르겠다. 기분, feelings. 또는 뭐 내 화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르겠다. 화는 angry의 명사형 anger. I don't know how to deal with my anger. 이렇게. 자, 됐습니다. 그리고 9번은 그들의 도움에 의지하지 마라. 자, 의지하지 마라. Don't depend on. 또는 같은 게 뭐 있다 그랬죠? 기억나십니까? Rely on도 좋습니다. 그래서 don't depend on 또는 rely on 그들의 도움에 their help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뭐 부모님께 의존하지 마라. 어떻게 해요? 부모님께 의존하지 마라. Don't depend on your parents. 그죠? 뭐 얼마든지 할 수 있겠습니다. 뭐뭐에 의존하지 마라. 많겠죠? 돈에 의지하지 마라. 의존하지 마라. 뭐 이렇게. 그죠? 그리고 10번 내 미래가 성적에 달려 있는 건 아니다. Depend on이 의지하다, 달려있다. 뭐뭐에 달려있다. 그래서 너의 미래가 your future 달려있지 않다니까 doesn't depend on 뭐에? Your grades 또는 score 뭐 이런 거죠. 그래서 grades 썼습니다. 자, 그러면 당신의 미래는 당신의 용기에 달려 있습니다. 해볼까요? Your future depends on your 용기, courage. 당신의 미래는 당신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Your future depends on your efforts. 뭐 당신의 생각에 달려 있습니다. Your thought 또는 뭐 당신의 관점, 시각에 달려 있습니다. 관점은 point of view를 써요. Point of view. 보는 것의 관점. 이게 보는 것의 점이죠. 이게 관점이에요. 그래서 한번 볼까요? 당신의 미래는 당신의 관점에 달려 있습니다. Your future depends on your point of view. 이렇게. 자, 많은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11번. 넌 더 이상 그것을 고집해서는 안 된다. 하면 안 된다니까 you shouldn't 또는 must not 하면 되겠죠. You shouldn't insist on that. 더 이상 anymore. 됐죠? 자, 너는 한 가지만을 고집해서는 안 돼. 한 가지는 뭐 그냥 one thing 하면 되겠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You shouldn't insist on one thing, only one thing. 뭐 이렇게. 그죠? 너의 대답만을 고집해서는 안 돼. You shouldn't insist on your answer. 뭐 이렇게. 자, 당신의 관점만을 고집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You shouldn't insist on your point of view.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12번. 우린 그저 그의 말을 듣는 척 했다. 척하다. Pretend to죠. 그죠? 그래서 we just pretended to listen to him. 이렇게 하면 돼요. Listen to him. 이렇게. 뭐뭐 하는 척 했다. 우리는 그저 공부하는 척 했다. 자, 여기서는 listen to 쓰기 위해서니까 listen to 써야 됩니다. 자, 그리고 13번은 내 불평을 듣고 싶지 않거든. I don't want to listen to your 불평, complaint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말 듣고 싶지 않아. 뭐, 네 노래 듣고 싶지 않아. 기타 등등. 그죠? 그리고 complaint가 이거 알아두세요. 불평이죠. complain이 불평하다. 명사는 complaint, complaint 이렇게 됩니다. 14번 뭘 찾고 있니? 휴대폰을 찾고 있어요. 뭘 찾고 있니? What are you looking for? I am looking for my cell phone, 또 mobile phone 뭐 이렇게. 자, 어쨌든 나는 직업, 직장을 찾고 있어요. 어떻게 합니까? I am looking for a 직장, job. 뭐 사람들을 찾고 있어요. 내 시계를 찾고 있어요. 열쇠를 찾고 있어요. 많겠죠. 그리고 이 참 look for가 찾다라는 뜻도 있지만 추구하다라는 뜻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뭐를 추구하다. 그러니까 그거를 희망하고 바라고 그걸 얻기 위해서 노력한다. 이런 게 추구하는 거죠. 그래서 look for 찾다 말고 추구하다라는 개념이 들어가면 나는 행복을 추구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행복을 추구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Most people 추구하다. 어떻게 해요? Look for 행복, happiness 이렇게 뭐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추구하다라는 의미도 거기 살짝 한번 적어놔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15번 왜 그런 식으로 날 쳐다보는 거냐? 왜 쳐다보니? Why do you look 날 at me? Why do you look at me? 그런 식으로 like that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넌 다른 친구들 앞에서 날 비웃었다. 넌 비웃었다. You laughed at me. 어디서? In front of other friends. 됐고 17번 제 걱정은 마세요. 괜찮아요. Don't worry about me. I'm fine. 뭐 이건 쉽죠. 자, 18번은 그는 어떻게 이 사업에 성공했을까요? 어떻게 성공했을까? How did he succeed in this business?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succeed in the business, 그러니까 사업에 성공하다 이렇게 됐는데 만약에 succeed in his life면 어떻게 되겠어요? 인생에서 성공하다? 결국 우리가 말하는 출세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떻게 출세했을까? How did he succeed in his life 하면 어떻게 출세했을까? 뭐 이런 뜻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succeed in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굉장히 다양한 거죠. 시험에 성공하다. 그러면 시험을 통과했다는 소리죠. 그러면 그는 시험에 성공했다. 어떻게 합니까? He succeeded in the exam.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고. 뭐 많은 걸 쓸 수 있습니다. 뭐 succeeded in the company. 회사 안에서 성공했다. 회사에서 아주 잘했다. 일을 잘했다. 뭐 이런 뜻도 될 수 있는 거고. 자, 굉장히 많은 뜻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19번. 왜 날 기다리지 않은 거냐? Why didn't you wait for me? 이건 쉽죠. 그리고 우리가 그때까지 널 기다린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자, 말 안 된다. 기억나시죠? It doesn't make sense입니다. It doesn't make sense that 뭐가 we wait for you until then 이렇게 됩니다. 자, 밑에 이제 뭐 박스 하나 또 있는데 see하고 hear는 주목하지 않아도 보이다 들리다의 의미입니다. 하지만 look and listen to를 쓰면 주목해서 보거나 듣는다는 뜻이 되고 find는 발견하다라는 의미지만 look for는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몰라가지고 어디 있는지 몰라서 찾다 뭐 이런 뜻이 됩니다. 한번 잘 봐두시기 바라요. 그래서 저 화장실 찾고 있는데요. 일단 I am finding the toilet 좀 이상한 거죠. I'm looking for the toilet 이렇게. 자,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153페이지 이번에는 형용사의 전치사가 필요한 것들 한번 가볼게요. 그는 내 무관심이 두려웠을지도 몰라. 뭐뭐 했을지도 몰라. may를 써야 되는데 인지도 몰라. 과거는 might입니다. 그래서 자, 이거 우리 따로 안 다뤘어요. 그래서 may의 과거 might도 한번 써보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she might 뭐 be afraid of your indifference 이렇게 됩니다. 자, might 꼭 기억해 두세요. may가 과거가 되려면 might를 씁니다. 그래서 she might be afraid of your indifference. 자, indifference는 difference가 차이죠. 근데 in이 붙으면 이게 차이가 없음이 아니라 무관심이 돼요. 신경을 안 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너의 무관심이 두려웠을지도 몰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녀는 죽음이 두려웠을지도 몰라. She might be afraid of death. 그녀는 뭐 어쩌고 저쩌고. 자, 많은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자, 2번. 난 더 이상 저 녀석이 무섭지 않아. 무섭지 않다니까 I am not afraid of that guy anymore. 이렇게 돼요. I'm not 뭐 scared of 써도 된다 그랬죠. 그죠? 나는 더 이상 뭐 뱀이 무섭지 않습니다. 할 수 있겠죠. 나는 더 이상 네가 안 무서워. 나도 이제 컸어. 나 이제 더 이상 부모님 안 무서워. 난 부모님 안 무서워. 어떻게 합니까? I'm not afraid of my parents anymore. 자, 이제 사장님 안 무서워요. 어떻게? I'm not afraid of my boss anymore. 이렇게. 자, 그리고 3번. 가끔 그는 그 자신이 부끄럽게 느껴졌답니다. 자, 여기서는 가끔 sometimes 그는 느껴졌다죠. 그는 부끄러웠다가 아니고 느껴졌다니까 이형식 동사 써야 됩니다. Sometimes he felt 써주면 좋겠네요. He felt ashamed of 그 자신 himself를 씁니다. himself. 이렇게 되면 스스로가 좀 부끄러웠다 이 말이 되는 거예요. 좀 그러면 가끔 그는 그의 가족이 부끄러웠다. Sometimes he felt ashamed of his family. 그의 나라가 부끄러웠다. 그의 뭐 외모가 부끄러웠다. 어떻게 할까요? 그는 외모가 가끔 부끄러워. Sometimes he felt ashamed of his appearance. 얼마든지 되겠죠. 4번. 난 내 지나친 행동이 너무 부끄러웠다. 어떻게? I was 너무니까 I was too ashamed of 뭐의 my 지난 행동이네요. <laughs> 지나친 아니고 my past behaviors 이렇게 해야 됩니다. 나의 생각 없는 행동은 뭘까요? 생각 없는 thoughtless로 써요. thoughtless behaviors 이런 것도 좋겠죠. 경솔한 행동 뭐 등등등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5번. 전 늘 제 부모님이 자랑스러워요. 자, 어떻게 합니까? I am always proud of my parents. 이렇게 됩니다. 전 늘 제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 I am always proud of myself. 너는 네가 자랑스럽니? Are you proud of yourself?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너는 한국이 자랑스럽니? Are you proud of Korea? 이렇게. 자, 여러분 어때요? 한국이라는 게 자랑스럽습니까? 자, 그리고 나오네요. 6번. 당신의 나라가 자랑스럽습니까? Are you proud of your country? 하면 되겠네요. 당신의 가족이 자랑스럽습니까? Are you proud of your family? 학교가 자랑스럽습니까? 당신의 뭐 이름이 자랑스럽습니까?
자, 7번. 전 어머니의 끝없는 잔소리에 질렸습니다. 질렸다. I am tired of 쓰면 됩니다. 그죠? 물론 sick 써도 I'm sick of. 여기서는 I am tired of 쓰고 엄마의 my mom's 끝없는 endless nagging. Nag가 잔소리 하는 거예요. 그래서 nagging 하면 잔소리가 되는 겁니다. Endless nagging. 한번 해볼까요? 나는 엄마의 끝없는 잔소리에 질렸다. 지긋지긋하다. I am tired of my mom's endless nagging이 됩니다. 나는 끝없는 시험들에 지쳤다. 어떻게? I'm tired of the endless exam. 시험들이 계속 와요. 자, 뭐 많겠죠. 자, 그리고 가봅시다. 8번 승리를 확신하시나요? 확신하시나요? 그러니까 Are you sure of 쓰겠네요. Are you sure of the victory? Your victory. 됐고 성공을 확신하십니까? Are you sure of your success? 성공이죠. 자, 할 수 있을기 바랍니다. 자, 9번 내 의도를 확실히 모르겠구나. 자, 여러분 be sure of가 확신하다는 뜻입니다. 확신하다는 뜻은 확신을 갖는다는 뜻이고 확신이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여기서는 be sure of가 모르겠다 이런 뜻으로도 쓰였어요. 그러니까 확신이 없다. 이 말은 결국에는 모르겠다는 뜻이 되죠. 그래서 부정문이 되면 이게 잘 모르겠는데요. 이런 말도 될 수 있습니다. Are you sure? 확실해? 뭐, I'm not sure. 모르겠어요. 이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의도를 확실히 모르겠구나. I'm not sure of your 의도, intention입니다. 그죠? 난 네 생각을 잘 모르겠다. I'm not sure of your thought. 이렇게 되겠죠. 뭐 기타 등등입니다. 자, 됐습니다. 10번 한옥은 나무와 흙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렇죠. 한옥 is made of 씁니다. 나무는 wood고 흙은 earth예요. 그래서 wood and earth 이렇게 썼습니다. Wood는 이게 목재죠, 목재. Tree는 살아있는 나무 보통 이걸 말하고 wood는 이렇게 그걸 잘라서 만들어 놓은 나무 목재를 뜻해요. 가구나 뭐 이런 걸 만들 때 쓰는 거, 집이나 이런 걸 지을 때 쓰고. 자, 11번 모든 것은 순금으로 만들어져 있었다. Everything was made of 순금, pure gold 하면 됩니다. 모든 것은 초콜릿으로 만들어져 있었다. 모든 것은 뭐로 만들어져 있었다. 자, 그의 얼굴은 12번 근심으로 가득했다. His face was full 쓰시면 되겠죠. Be full of 뭐 근심, anxiety를 쓰면 돼요. Anxiety 좀 어렵나요? Anxiety, 근심, 뭐 worries 이런 거 써요. 걱정으로 가득했다. Worries 또는 뭐 그의 얼굴은 행복으로 가득했다. His face was full of happiness. 슬픔으로 가득했다. Of sadness. 뭐 많은 게 쓸 수 있겠죠. 그의 얼굴은 자신감으로 가득했다. 자신감 우리 나온 적 있나요? 그래서 his face was full of confidence 알아둡시다. 이 자신감입니다. 그래서 자신감으로 가득했다.
자, 알아두세요. 13번. 전 제가 수학을 꽤 잘한다고 생각해요. 생각합니다. I think that. 뭐 I am 꽤니까 pretty good at math 이렇게 되네요. 자, 수학을 좀 잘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나 컴퓨터 좀 잘한다고 생각해요. 그럼 뭐요? I think I am pretty good at computer. 뭐 이 게임 좀 잘한다고 생각해요. Be good at this game. 뭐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난 다른 스포츠는 잘 못해. 서툴러. 뭐 어떻게 해요? I'm not good 해도 되고 I am bad 해도 되고 여기서는 I am poor 썼네요. I am poor at other sports 이렇게. 좀 뭐 다른 것도 꼭 적어놓고 제가 이 만들다 보니까 좀 더 적고 싶었지만 그 칸이 그게 한정이 돼 있어서 그거밖에 못 적은 건데 한번 적어주세요. Be poor at, be bad at 다 같은 말입니다. 자, 그리고 15번 저 녀석에게 관심 없거든. 나 관심 없다. I'm not interested in that guy. 난 너한테 관심 없어. I'm not interested in you. 그죠? 나는 공부에 관심 없어요. I'm not interested in studying. 나는 게임에 관심 없어요. I'm not interested in games. 뭐 이렇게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바랍니다. 뭐뭐에 관심이 있다 없다. 나는 내 외모에 관심 없어. I'm not interested in my appearance. 자, 됐습니다. 그리고 16번 제주도는 한라산으로 더 유명합니다. 더니까 more라면 써주면 좋겠네요. 제주도 is more famous. 뭐 때문에? For mountain 한라. 이렇게. 또 제주도가 유명한 게 많죠. 이것저것. 그렇게 하면 넣으면 돼요. 여기서는 제주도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지역 특색을 넣어서 어떤 지역은 뭐로 유명합니다. 뭐가 유명합니다. 이렇게 얼마든지 말할 수 있겠죠. 뭐 또 뭐 나라를 넣어서 어떤 나라는 뭐가 유명합니다. 동물을 넣어서 이 동물은 뭐로 유명합니다. 뭐 이렇게 얼마든지 좀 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17번 난 독감 때문에 학교에 결석했다. 지난 월요일에 학교 결석했다. I was absent. Be absent from 씁니다. I was absent from school. 언제? Last Monday because of flu. Flu가 이게 독감이죠. 나는 뭐뭐 때문에 결석했다. 자, 됐습니다. 그리고 18번은 결과에 만족하십니까? 하십니까? Are you satisfied with the result? 이렇게 되겠네요. 당신은 당신의 외모에 만족하십니까? 당신은 당신의 인생에 만족하십니까? 해보세요. 당신의 인생에 만족하십니까? Are you satisfied with your life? 또 뭐 당신의 월급에 만족하십니까? Your salary, satisfied with your salary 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19번 사실 저는 결과에 매우 실망했습니다. 사실 actually 나는 실망했습니다. I was 매우니까 very disappointed with the result 하면 됩니다. 지금이면 물론 I am 하면 되고 I am disappointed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be satisfied with의 반대가 be disappointed with가 되는 거죠. 그죠? 실망했습니다. 난 너한테 실망했다. 사실 난 너한테 약간 실망했어. Actually, I am a little disappointed with you 하면 되겠네요. 나는 영화를 보고 왔어요. 영화가 아주 재밌다 그래서 가서 본 거예요.
봤는데, 자, 영화 어때서? 이러니까 How was the movie? 또는 뭐 아까 뭐라고 했죠? What did you think of the movie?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답하기를 야, 좀 실망스럽던 걸? 이렇게 나는 실망, 약간 영화에 약간 실망했어. I was a little disappointed with the movie. 뭐 이렇게. 자, 뭐 스토리에 실망할 수도 있고, 그죠? 자, 어쨌든 마지막입니다. 20번. 철수는 그의 형과 아주 달라요. 철수 is very different from his brother. 철수는 나랑 달라. 철수 is very different from me. 이렇게. 자, 어떻습니까? 자, 요거는 두 장이지만 굉장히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거기 앞에 나오던 그거 다시 한번 정리하셔서 그런 것들은 여러분 이렇게 하면 좋아요. 어디 딱 이렇게 하나 적어서 포스트잇 같은데 붙여놓고 자주 봐서 익혀야 돼요. 이거는 한 방에 막 하려 그러지 말고 혹시 모른다면, 안다면 뭐 할 필요 없겠죠. 모른다면 자주 봐서 정리를 꼭 해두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거기 PDF 올려놓은 거 요거 말고 상위 레벨 더 많죠. 그것도 한번 욕심 있는 친구들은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긴 것도 하셔서 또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끝!